반갑습니다. 하나로 주방가구의 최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의 현장은 경주 배반동에 있는 전원주택에 설치된 하나로 주방가구 기역자 주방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이 전원주택은요, 평수가 24평인데도 불구하고 싱크대는 상당히 큰 사이즈, 즉 용간 서안에 한 40평대 정도 싱크대 사이즈로 나오는 주방입니다. 이 주방을 뭐 다른 다양한 방법, 뭐 디귿자도 하고 일자도 하고 했지만 실제 이 집의 건축주님께서는 주방을 좀 넓고 실용적으로 수납을 원하셔가지고 이러한 플랜을 적용해서 싱크대를 했습니다. 먼저 전원주택답게 천장은 2400에는 무려 2500입니다. 그 2500에 맞춰서 설치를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요 가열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열대는 통상적으로 후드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천장이 높기 때문에 후드 라인에 맞춰서 깨끗하게 창문까지 밑에 요 코너장까지 이렇게 라인을 맞췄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맞추게 되면 상당히 시각적으로도 안정이 돼 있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설계적으로 이제 건축주님한테 잘 어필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먼저 그렇다 해가지고 장이 작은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two door 장으로 다 이렇게 했습니다. Two door라고 말씀드린 건 선반 두 개씩, 이렇게 선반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이제 고객님의 이제 어머님 하고 이제 할아버지께서는 좀 쓰기는 불편한데 실제 건축주님이 쓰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통상 이제 벽장 같은 경우는 중간에 지지대가 있는데요. 그거를 저희는 설치를 하지 않고 이렇게 알루미늄 밴드를 적용해서 흰방지 선반 자체를 내구성을 높여서 이렇게 시공을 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모두를 맞춰서 제작도 하고 이렇게 설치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했고, 그 다음에 이게 개수대하고 가열대 사이도 충분한 조리 공간을 확보해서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열대 좌측에도 추가적으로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350장이라는 장을 놓고 여기에 나중에 뭐 간장이나 소스, 깨소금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타 큰 것들은 여기에 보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모두를 맞춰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린나이 가스 쿡탑에 이런 형태로 underrail 600 서랍을 적용해서 부드럽고 또 내구성도 좋고, 그 다음에 싱크대에 대한 가치를 좀 높여드리고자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신 분은 이제 저희 부모님 나이대다 보니까 요런 컵 선반인 뒷선반도 이렇게 반영해서 깨끗하게 LG 하이막스 그레이 오닉스라는 상판을 적용해서 이렇게 시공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 그 다음에 냉장고장. 냉장고장도 우측 도어가 입 좀 편안하게 열려야 되기 때문에 공간을 고객님께서 좀 더 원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렇게 공간을 10cm 정도 더 드렸습니다. 그러면 냉장고 넣고도 충분히 우측으로도 문을 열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모두를 맞춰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 키 큰 장이고요.
키 큰 장 인출식 전기밥솥, 위에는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여기 콘센트를 달아놨기 때문에 여기 쪽으로 안으로 넣어서 전자레인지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설계할 때 키 큰 장이나 냉장고장 이런 부분들은 실제 하이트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나름 그래도 좀 인테리어적으로 좀 많이 이제 싱크대를 접하다 보니까 이런 거는 같이 하부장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자재값은 더 들지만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게 마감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고려해서 건축주님한테 최종 브리핑을 하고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괜찮나요? 이렇게 하나로 주방 가구는 전문적인 시공도 중요하지만 전문적인 설계나 이런 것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만큼 잘 맞춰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경주싱크대 전문기업으로서 이제 경주 싱크대가 필요하신 여러분들 뭐 있으시면 뭐 언제든지 저희 하나로 주방 가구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